아, 건주님 자리야 왜 이리 잘하시나요?
골라야 돼.
네?
건주님 자리야 아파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짜파게티 오리사 간다.
형 어디서 맞아?
오리사 뭐야, 형님.
형, 형 그거 바스티온
오리사 무시하지 마.
홀리 몰리 홀리 몰리.
바스티온이야 바스티온 형. 걸어다니는 바스티온.
감사합니다.
오리사 무시하지 마. 기분 나쁠라 그래.
그거 맞아 맞아?
파이팅!
형 폴링 쓰면 무조건 대가리.
화이팅, 화이팅.
폴링 쓰면 무조건 대가리.
야, 먼저야, 다른 나라하고 다르게 화이팅에 힘이 없다. 내 오리사 때문에 민영 소리.
무슨 소리입니까?
어, 잘하자.
행내 아닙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라자예요.
네.
어?
심해 있다.
시메트라 있다.
오, 심하니 대박.
그러나?
라인
어, 라인 나갔다.
라인 던졌는데?
오른쪽에 있어요?
<laughs>
라인 재웠어요? 왜? 한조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죽었습니다.
라인 커.
우리 있어. 아이고, 다시 갈까요?
이게 우리 팀이 내 오리사에 못 버티네. 오케이, 레킹볼함.
<laughs> 아니, 한조공 다 맞네, 지금. <laughs>
어어. 아, 죄송가.
우와, 잘못 들어갔다.
도망가. 야, 이거 레킹볼 왜 이렇게 느리냐, 이거?
와, 주방.
왔어?
자리야 먼저 죽여야 돼 자리야.
간다. 야, 이거 저, 아나 저거 빠졌다.
공 빠져. 우와!
자리야도 대가리 또 쳤어.
야, 야, 한조 못 죽이냐?
이제 내가 딱
오, 주방.
안 하면 없는데? 안 들어가나?
라인, 라인 힐 밴, 아이고.
어, 나한테 망치 떴다.
우와, 아파.
와, 호그 안 되겠다. 바꿔야겠다.
뭘 해야 되냐? 할 게 없다?
어, 트레 해, 트레.
앞에서 다 녹으니까 할 게 없어.
아니면 저도 라인 할까요?
너는 뭐, 위도 계속 해도 되고.
네, 먹었지.
왔나, 왔나?
이제 음파가 꼈다.
조심.
오른쪽 위에 한조.
와, 너무 아프다. 언니, 저 힐 한번 가능할까요? 감사합니다.
이 자리야 공 있는데? 자리야 반피하래야.
아, 형
네.
오른쪽 한조 한조 있어요.
와, 이게 어떻게 막지? 못 뚫겠다 이거.
형, 잠깐만. 한번 들어가자. 한번 들어가야 돼요, 우리. 라인 재워놓을게요.
가, 들어가.
라인.
어어. 라인부터
어, 방금
오케이, 라인.
봐, 라인부터 봐, 라인부터 봐.
근데 형, 거기 그거
아이고.
아이고.
때문에. 와, 너무 아프다. 한 번 마지막으로 다시 갈까요?
아, 윈선이 필요할 것 같,
응, 형 뭐라고?
윈선이 필요할 것 같아서 한번 해볼까요?
아니, 그럼 해도 돼. 한번 같이 가봅시다.
근데 잘 못해.
괜찮아.
라인 여기 있어요.
방 안에 누구 있다.
야, 방 안에 뭐 있는데?
목표.
라인 있어, 라인 있어.
아이고.
라인 개피.
아,
비빌 수 있나, 이거 트레가?
들어갈 수 있나요?
못 이긴다.
<laughs>
어렵다, 어려워.
자리야 못 죽이면 게임 못 이긴다. 이거 절대 못 이긴다.
애쉬 보여줘.
못 이겨.
뭘 못 이겨. 애쉬 해봐.
아, 게임 흐름 딱 읽으면 딱 못 이겨 형. 진짜로.
뭐 쟤네가 못 이긴다는 거야?
<laughs> 아니야, 저팀 자리하면 오케이 하면 돼요.
자리야를 못 잡어. 자리야를 잡을 수가 없어.
싹 가는 싹 가는 제가
저거 아나 메르시 하고 아나 메르시 넣고. 아, 이거 자리야 맛으로 내가 뜨면은 이기긴 이겨.
네.
근데 앞에가 못 버텨갖고 그렇긴 해.
맞아.
나도 오랜만에 해갖고 좀 저게 말이 잘 안 나온다.
아, 내가 처음에 호그했어가지고 시간을 너무 뺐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화이팅.
자리야 고에너지에서 내려가질 않아.
아뜨.
상대 디바다? 야, 이거 저 뒤로 빼자. 약간 넓은 데서 해야 돼 이거.
네, 유도 있어요.
한조 디바 위도. 딜러들 물리면 얘기해. 나 딜러한테 저거 할 거야.
힐 한 번만.
나 나이스.
야, 메르시 컷.
아, 잔다.
나이스.
살려줘.
어, 내가 살려줄게. 걱정하지 마. 라인 반피 아래야. 상대 라인 힐 밴이다.
알갈입니다.
뒤, 뒤.
디바 너무 나온다, 오른쪽에. 이쪽 온다.
막았어.
라인.
아씨, 안 죽는다, 이거.
했어요.
어.
여기 이때도.
언니 나는 괜찮아. 옆에 heal pack 먹을게.
야, 잠시만.
죽었다.
라인 힐 밴이에요.
살릴 수 있나?
여기 뭐 소리 안 디바.
못 살려?
못 살릴 것 같은데?
어. 천천히 해, 천천히.
라인 개피. 라인 컷. 오른쪽 한조.
나이스. 버틸 때까지 버텨보죠.
살린다.
야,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라인 왼쪽에 살렸어요.
어.
에.
상대 라인 반피 아래다.
언니 저 힐 한 번만 가능할까요?
잠깐만.
감사합니다.
천천히 하자. 같이 빼면서 하자.
네.
네.
저 뽕은 있습니다.
우리 갈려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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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갈려있어, 갈려있어.
나왔어요.
어, 우리도 속 탔다.
야, 왼쪽에 뭐 돈다. 알고 있어라.
한조 오는 거.
아, 갈렸다.
아, 이거 참.
갈렸어, 살렸어, 살렸어. 앞에 봐. 다, 나머지 다 앞에 봐.
저 누웠습니다.
아이고.
라인 힐 밴.
라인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만. 라인만 밀어내면?
라인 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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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Thank you.
언니 나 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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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나 heal pack 먹을게.
우리 자리야.
어, 됐어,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아,
아이고, 우리,
더 가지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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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뭐야, 뭐야. 아씨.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다시 갈게요. 뒤로.
형, 손가락 굳었다. <laughs> 형, 형, 너무 오랜만에 써서 손가락 굳은 거
어, 그니까. 아.
모아, 모아, 모아.
아니야?
다시 모아. 공법 쓸게요.
야, 내가 한 3개월만 젊었어도 안 이랬을 텐데.
<laughs>
빼자, 빼자, 빼자. 이번에 잘 막아야 돼. 이번에 잘 막아야 된다.
심해 잘하다가 심해 왜 뺐지? 아, 이거 넘어가면 안 되는데?
여기도 뭐 소리 나는데.
죽는데? 위도 훅? 위도 훅?
라인 압박 중, 상대 라인 압박 중이다.
네. 저 못 막아줘요. 어, 나,
아이고,
어, 너무 위에서 터졌어.
이거 왜
위에서 터졌어요.
아,
까비, 아깝다. 이건 어떻게 안 되긴 한다.
음.
아, 딱 저 뒤에구만.
오, 까비.
아, 까비.
아, 유독자. 개 잘하네, 진짜.
뭐야 이거. 이거 자고 있냐?
음.
어우, 피 딸핀데.